이 아이덴티티라는 단어하고 에클레시아라는 이 단어에 표현해주는 이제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는데요. 이 개인은 이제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야 되고, 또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연약한 개인들이 모여서 이제 이루어지는 게 교회다 보니까 이 교회와 개인이 이렇게 함께 성숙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, 그래서 이제 어, 교회는 굉장히 성숙한데 개인은 성숙하지 못한 일도 있어서는 안 되고, 성숙한 개인이 교회라는 공동체의 이름으로 그 아주 미성숙한 모습을 보여서도 되지 않는 이 조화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개인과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성숙을 향해서 그 나아가야 되는 이런 어떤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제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이제 교회가 태동하는 과정을 이제 묘사하는데, 거기에 그 하나님의 접근 방식을 보면은 먼저 사도행전 이 장 초반에 교회가 태동되기 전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나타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교회가 태동되는 과정을 묘사하는 걸 보면은 어, 재산을 공유하고 니꺼 내꺼 없이 유무상통하고 하나 되고 모이기를 힘쓰고 하는 이런 어떤 양상으로서 교회를 설명하거든요. 제가 그거를 보면서 결국은 교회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, 이 사랑하는 모습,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모습이어야 된다고 보는데, 거기에 한 가지 더 덧붙여야 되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 사랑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출처가 어디냐 하는 거예요. 왜 사도행전 이 장에서 교회의 모습을 본격적으로 피력하기 전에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그 선행돼서 기록이 되어 있느냐, 아마 이, 그 문제가 이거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서로가 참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사랑하는 공동체로서 교회의 모습이 드러나야 되지만, 어떤 면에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의 출처가 성령님의 역사하심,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사랑이어야 된다. 그래서 막 그냥 막 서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막 엠티 가고 회식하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성령의 충만하심을 덧입는 것. 그래서 출처가 내가 막 쥐어짜가지고 나오는 어떤 그 무엇이 아니라 저절로 그 부어진 거, 그 흘려보내는 거.
이 두 가지 이 균형이 좀 피-, 필요하지 않을까. 그 약자가 많을수록 교회, 좋은 교회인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지 않습니까? 세상은 강자, 또 명문대학, 어, 일하기에 잘 그 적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사람, 이런 기준으로 이제 구성하기를 위해서 면접도 까다롭고 이력서도 그래서 막 스펙을 쌓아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건데, 교회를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혐오하는, 싫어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, 교회에 약자가 많다. 그러면 이제 그런 약자들까지도 이제 용납하는 그런, 어, 교회라는 걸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니까 그게 좋은 교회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하나님께서 약한 우리 개개인을 다루어 주시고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이제 연약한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게 눈에 뜨이고 내가 그분들을 위해서 손을 내밀고 그분들을 위해서 좀 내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인식한다면 약자가 많을수록 실습할 수가 많잖아요. 밥 한 끼 사줄 수 있고 등 한 번 두드릴 수 있고 전화 한 번 할 수 있고, 우리 주변에서 교회 안에 약해서 눈물을 흘리고 약해서 아파하고 약해서 상처받은 분들에게 내가 등 한 번 두드려주는 그 행위가, 아, 하나님이 아직도 날 기억하고 계시네, 이걸 보여주는, 어, 이게 증거가 되는 거구나. 교회가 가져야 하는 조건이 있을 거야라고 하는 질문 자체가 그 성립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왜 그런가 하면 에베소서에 보면은 이제 교회를 설명할 때 그 하-, 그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household라는 그 표현을 쓰더라고요. 그 교회는 가족 공동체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양아버지로 둔, 하나님을 양아버지로 둔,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이제 형제님, 자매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이 교회가 가족 공동체라고 한다면 조건은 딱 하나겠죠. 하나님이 내 양아버지 되어주심. 그 조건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이제 그 양아들, 양딸을 삼으실 때 하나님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이제 막 그 전국을 뒤져가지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뭐 똑똑한 놈 혹은 뭐 이쁜, 이쁜 외모, 뭐 아이큐 이제 이런 조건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원리대로 한다면 교회 공동체라는 그 자체가 무조건이에요. 그 조건이 없는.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피로 내가 하나님의 양자됨, 자녀됨에 대한 감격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, 유일한 조건이 그건 것 같아요. 그 조건에만 해당이 된다면 더 이상의 어떤 조건이 없는. 그래서 참 재밌는 게요. 저희 교회에서 장로님을 어, 네 차례에 걸쳐서 이제 공동의회에서 투표해가지고 장로님을 선임했는데요. 저는 우리 교회 장로님이 어느 대학교를 나왔는지, 뭐 어느 고등학교 나온지 당연히 모르고요. 저는 우리 장로님 뭐 어쩌다가 대화하다가 한두 분이 이제, 어, 밝히셔가지고 알게 된 거 말고는 저는 우리 교회 장로님이 어느 대학 출신인지를 모릅니다. 그리고 또 뭐 대학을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도 뭐 관심이 없고요. 궁금하지도 않고요. 그 교회가 뭐 저분이 뭐 명문대학을 나왔는지 뭐 그렇지 않은 대학을 나왔는지 이게 뭐 별로 중요하지. 명문대학 나오면 뭐 그래서 좋은 거고, 명문대학 나오지 아, 안, 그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또, 또 그래서 또 좋은 거고요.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런 조건이 교회 안에, 어, 무조건으로 변해질 때 그게 은혜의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사회 현실적으로도 너무 외롭잖아요. 전부 지금 만혼, 결혼이 늦어지는 추세고 또 가정이 해체되는 이런 분위기인데, 그런 차원에서라도 이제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이 만남의 축복, 이걸 누리는 것이 참 필요하고요. 또 그런가 하면은 이 교회 그 공동체에서 주일날 예배 한 번으로서는 영적인 성숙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소그룹 안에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인격과 인격이 서로 고뇌하고 고민하면서 깊이 있게 대화를 하면서 이 신앙이 이제 성숙해져가는 그런, 어, 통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제가 요 근래에 그 엘리야를 이제 계속 묵상하면서 그 이게 이제 이 치명적인 인간의 그 연약함이 뭐냐 하면, 엘리야가 이제 막 그렇게 막 그냥 막 팔백오십 명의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랑 대결해서 이기고 그러는데 어느 한순간에 침체가 와가지고 뭐 요즘으로 치면 막 우울증 같이 로뎀나무 밑에서 이제 나만 홀로 막 남았다고 막 그렇게 이제 좌절하는데요. 제가 그 과정을 가만히 보니까 그럼 엘리야는 그럼 왜 이렇게 영적 침체에 빠졌나 했을 때 이세벨이라는 강력한 권력자의 협박도 있었지만 거기서 자기가 이제 강조하는 게 나만 홀로 남았다는 거예요. 나만 홀로 남아서 그때 하나님의 처방이 네 혼자 아니다. 왜 그러느냐? 남겨진 칠천 명이 있는데 네가 오해다. 이렇게 푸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뭐 평상시에는 뭐 골방으로 들어가고 어 너무 이렇게 의존적이 되면 곤란하니까 홀로 있어야 되지만 침체가 오면 골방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아, 나만 홀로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이게 회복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우리 형제나 자매 중에 좀 마음이 힘들고 시험에 빠지고 눈물이 자꾸 나면 공동체로 가야 되는 거예요. 우린 근데 거꾸로 가잖아요.
평상시에는 별 필요도 없는데 막 그냥 뭐 누군가를 만나야 되고 영화 같이 보고 밥 같이 먹어야 되고 같이 지내야 되고 그러다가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면 오히려 단절하고 핸드폰 전화 끄고 골방으로 들어가 안 나오고 뭐 막 찾아가도 문도 안 열어주고, 그게 근본적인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신앙생활에 적신호가 생기고 아픔이 있고 시험이 들고 이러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공동체로. 공동체로 나와가지고 그 자기를 오픈하고 드러내고 나만 홀로 남았다고 투정도 부리고 그렇게 할 때 절대 그 네 혼자 아니다라는 걸 우리 소그룹 안에서 증명해 주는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믿고 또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참 가슴이 아픈 건 그 젊은 세대일수록 더 두드러지는데요. 교회에 대한 긍지가 없다는 거예요. 제가 칠십 년대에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뭐 먹을 것도 없고 놀이도 없고 뭐 그랬는데 문화의 산실이 교회였습니다. 그래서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내가 그 교회를 다닌다는 게 자랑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문학의 밤 하면은 그 초청장도 만들고 또, 어, 그 아이들이 어떨 땐 저한테 와가지고 너, 너, 너 교회 좀 나가면 안 되겠니? 막 부탁하기도 하고요. 지금은 가슴이 아픈 게 교회를 다닌다는 게 긍지가 아닌 거예요. 숨기고 싶은 거예요. 어지간하면 안 드러내고 싶고. 이게 참 가슴이 아파요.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했을 때 결정적으로 교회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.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교회가 얼마나 화려하냐, 문학의 밤 얼마나 잘하냐, 이쁜 여자들이 얼마나 많으냐, 교회 가면은 뭐 멋있는 남자가 얼마나 많으냐, 이런 어떤 드러나는 것밖에 못 보기 때문이에요. 근원적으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다는 것. 그래서 저는 늘 이 부분에서 그 스티븐 호킹 박사 그 설명을 드리거든요. 아시잖아요. 몸을 못 가누시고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고 정말 외, 외적인 그분의 그 바디, 몸을 보면은 참 세상적으로 내세울 게 없지만 아무도 스티븐 호킹 박사님을 비참한 인간, 인생이다, 초라한 인생이다, 불쌍하다 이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비록 그렇게 휠체어에 몸을 맡겨야 될 만큼 연약한 육신을 가졌지만 그는 비상한 머리를 가졌거든요. 그게 교회라고 생각합니다. 교회를 보면 참 지도자인 목사님을 봐도 뭐 저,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참 실망스럽고 뭐 우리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서 교회가 어떨 때는 참 초라하게 느껴지고 또 우리 구성원들을 봐도 교회는 무조건이니까 그래서 뭐 아무나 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하고 비교해도 뭐 내세울 게 하나도 없고 그러지만 그게 자랑거리인 거예요. 그런 초라한 우리들을 조건 없이 불러주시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만물의 풍성이시기 때문에 그 목사가 교회 머리가 아니잖아요. 예, 아마 목사는 목이거나 울대거나 아마 그런 역할을 맡았을 텐데, 예, 목소리가 막 허스키하고 다 쉬어 빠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분이 위대하신 한 교회는 위대한, 위대한 거예요. 이 긍지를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겠습니까? 결국은 교회는 참 좋은 공동체라는 거예요. 저는 오십 평생에 교회만큼 좋은 데를 만나본 적이 없고요. 내 생애에 교회가 없었더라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아찔하는 사람이에요. 교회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. 제가 어린 시절에 가난하고 학교 가면은 별로 인정도 못 받고 뭐 꿈도 없었고 난 뭐, 뭐 하고 내가 먹고 살지도 모르겠고 어떤 학교 선생님도 저에 대해 가지고 어, 이놈은 싹수가 있는 놈이다, 나 기대가 된다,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제가 교회만 가면은 주일학교 선생님이 꿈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내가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걸 가르쳐 주시고 이십 대 때 미국 이민 가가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자리에 빠졌을 때 교회가 아니었으면 뭐, 뭐 죽고 끝냈을 확률도 많아요. 그러나 은금은금 기다시피 교회를 가면 등 두드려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게 교회예요. 이걸 전하고 싶은 거예요. 너무 많은 젊은이들이 심지어는 내 아들, 내 딸조차도 못 누려요. 근데 가슴이 아파요. 교회라는 데는 진짜 좋은 곳이에요. 그런가 하면 교회는 상하기 쉬운 음식 같은 거예요. 여름철에 우유 썩는 거를 저는 냄새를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. 견딜 수가 없어요. 물 잘 썩지도 않을 뿐더러 물이 썩어도 그런 악취 안 나요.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, 너무나 고귀한 보혈을 자양분으로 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가 상하기 쉬운 음식 같기 때문에 교회가 부패하고 교회가 타락하면 세상 저리 가라예요.
많은 젊은이들에게 미안하고 또 아픈 거는 지금 젊은이들이 교회의 건강한 모습을 잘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이 교회에 대한 기대감, 교회는 진짜 좋은 곳이다. 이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고요. 우리 같은 기성세대는 이 교회는 상하기 쉬운 음식 같은 것. 그러므로 어, 자칫 잘못하면은 교회는 부패하고 교회는 상하고 교회는 역겨워지기 쉽기 때문에 이 젊은이들이 이 상한 교회를 보고 이게 교회인 줄 알고 교회를 다 떠나가는 이런 가슴 아픈 일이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회복시켜야 된다. 이 무거운 사명감을 우리가 좀 가져야 어, 되겠기에 이제 그 마음으로 이제 이 책을 어, 썼고요. 이 책을 통해서 그, 그 교회의 기쁨에 대한 또 기대감에 대한 회복이 일어나고 또 무거운 사명감, 반드시 교회가 어, 회복돼야 된다. 그래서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종교개혁가들의 정신이 뭐 우리 같은 목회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중고등학생 어린, 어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이 두 가지 균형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